오늘도 찰리랑 시청 감사드려요.
Typecast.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어, 잭슨홀 미팅이 끝났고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금리에 관한 발언을 하셨는데, 사실상 금리에 관한 어떤 직접적인 방향성에 관한 거를 우리가 볼 수 있는 거는 이번 잭슨홀 미팅에서 없었다라고 이제 보시면 돼요. 물론 시장이 뭐 주식시장도 그렇고 코인 시장도 그렇고 민감하게 반응한 건 사실이고, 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인플레이션이 잡히지 않는다면 우리는 지속적으로 금리 인상을 할 거야. 근데 여기 헤드라인을 보면 금리 인상 속도 늦추는 것 적절하다고 생각. 만약에 recession이 도래한다면 어, 경기 방어를 위해서 우리는 금리 인상 속도를 늦추는 것. 그러니까 사실상 뭐 이도저도 아닌, 예, 그냥 뭐 방향성 없는 잭슨홀 미팅이었거든요. 시장이 좀 너무 민감한 게 반응한 게 아닐까라고 이제 볼 수 있고, 그 구월 금리 결정 때까지 지표 참고 의사도 밝혀라고 여기 나와 있는데, 이 지표가 어저께 제가 이제 두 번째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구월 이일 날 한국 시간으로 아홉 시 반에 발표되는 비농업 부문 고용 지표죠. 그래서 오, 육, 칠, 팔월 달까지 고용시장이 지속적으로 긍정적으로 나왔다. 그래서 우리는 금리 인상했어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막상 이때 고용시장이 어떻게 지표가 나오냐에 따라서 영 점 칠오냐 영 점 오냐 결정이 될 거다. 어쨌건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어저께보다는 구월 이일이 하반기 장세를 예측하는 가장 중요한 지표가 될 거다. 아마 기다려. 그래서 오늘이 토요일 날이잖아요. 육 일 남았어요. 오늘 빼고. 그래서 뭐 일요일 날, 월요일 날, 화요일 날, 수요일 날, 구월 일일, 구월 이일 아홉 시 반이 되겠네요. 중간에 조금 올라갔다라고 하더라도 불안해서 또 떨어질 거고, 조금 빠졌다고 하더라도 또 이때 기대 심리가 있기 때문에 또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 그래서 뭐 이거를 뭐 뭐라고 말씀드리기는 뭐하네요. 그리고 차티스도 제가 몇몇을 봤는데 구월달 장세를 금리 발표 전까지 안 좋게 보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뭐 이만 달러 밑으로 떨어질 거야, 만 구천 달러까지 떨어질 거야 라고 이제 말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게 뭐 큰 폭락을 얘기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뭐 그것도 뭐 지켜봐야 할 문제이긴 하지만, 어쨌건 잭슨홀 미팅 발표가 있으면서 다우존스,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지수, 달러 인덱스는 뭐 당연히 상승을 했죠. 그래서 백팔 점 팔육으로 예, 많이 올라갔어요. 지금 현재 뭐 나스닥이 많이 떨어진 상황이라서 예, 코인 시장도 뭐 지금 현재 뭐 그냥 그냥 그렇죠. 뭐 우리는 기대감이 되게 많이 있지만, 자, 그리고 어, 이런 뉴스가 하나 나왔거든요. 여기 보면 더블락에 상원에서 이게 어떤 게 있냐면 향후에 이제 청문회를 진행할 건데 씨에프티씨가 가상자산 거래소에 관해서 관여를 할 거다. 기존에는 증권거래위원회만 개입이 돼 있다라는 얘기, 뭐 이런 얘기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런 얘기들이 나온다. 이게 시장의 호재일까요? 악재일까요? 저는 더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특히나 현물 관련해서는 씨에프티씨가 관여하는 게 맞아요. 증권, 증권형 토큰이나 증권형 코인은 에스이씨가 관여하는 게 맞고, 이게 분명히 디테일하게 구분돼서 명확성이 나와야 지금 이런 장세가 사라지겠죠. 거기까지 가는데 시간이 걸리긴 하겠지만 어쨌건 저는 긍정적인 뉴스라고 이제 생각을 했고, 또 하나 이것도 이제 하반기 십이월 달 들어서, 그러니까 이제 중간선거 이후죠, 사실은. 그래서 어떻게 될까? 그래서 올 연말과 내년 겨울 동안을 안 좋게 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어떤 이 애널리스트 분들이, 뭐 분석가들은. 그래서 이것도 하나의 그런 면으로 볼 수 있는 뉴스 중에 하나인데, 미국에서 인도에 이제 제한을 하나 걸거든요. 러시아에 대한 서방의 원유 가격 상한선 가입 촉구. 그래서 인도한테 이제 제안을 했는데 한다 만다라는 얘기는 분명히 안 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미국이 이유가 십이월 오일부터 원유 수입을 중단함에 따라 전 세계적으로 러시아산 원유에 대한 접근성이 줄어들고 잠재적으로 에너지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에 대해 매우 우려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외신 보도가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보다 미국에서는 더 제재를 하겠다는 얘기죠. 에너지 측면에서. 그러면 유럽 같은 경우는 극도로 지금 에너지 가격이 전체적으로 뭐 천연가스나 석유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 현재 상황인데 이 제재까지 예, 가해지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미국 내의 인플레이션은 어떻게 될까요? 물론 미국에서 러시아로부터 수입하는 오일이, 오일의 비중이 러시아산은 점점 점점 줄여나가지고 많이 폭을 많이 차지하진 않아요. 캐나다산, 제가 보니까 캐나다산 원유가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더라고요. 어느 순간 제가 과거에 영상을 그걸 보여드린 적이 아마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이렇게 양분돼서 움직이겠구나. 예. 그래서 스위프트 제재를 가해도 이게 이렇게 이렇게 되겠구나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쨌거나 저쨌거나 뭐 미국에서 이제 그런 발언을 했는데 러시아 뭐, 어? 석유 뭐 제재를 하고 수입을 뭐 더 줄이겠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이게 오늘 아침에 제가 트윗을 보고 캡처를 한 거거든요. 프랑스, 에?
이게 그거예요. 에너지 가격, 전기료. 근데 제가 보니까 하루 만에 이십오 퍼센트 급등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말이나 되는가, 된가요? 이게 무슨 알트코인 차트도 아니고, 예? 여기 보면은 이천이십 년에는 오십 유로였는데 지금 여기 거의 구백 유로 가까이 찍었거든요. 이게 사람이 살 수 있는 상황인가? 이게 프랑스예요. 예. 그러면 이게 에너지 가격이 이 상황이면 식품 가격은 어떻게 될 거며, 대중교통료는 어떻게 될 거며, 생활하는데 많은 어떤 그 비용들은 얼마나 많이 올라가 있을까? 어. 자, 유로존을 대표하는 독일이 있고 프랑스가 있는데 이 두 개의 국가가 지금 이런, 예? 이런 지금 현재 상황인데, 예, 과연 어떨까? 자, 그래서 어쨌건 제가 누누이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는데, 내가 프랑스에 가서 뭐, 뭘 마카롱을 어디 가서 뭐 사 먹었다, 무슨 뭐 바게트를 사 먹었다, 뭐 크로아상을 사 먹었다, 관광하고 생존을 위한 삶은 절대로, 예, 이거를 같이 일원화시키면 안 된다는 거죠. 이거는 분명히 구분을 해야 돼요. 내가 매-, 예를 들어서 미국 가서 센트럴파크 가서 뭐 여-, 쉑쉑버거를 먹으면서 사람들 뛰어노는 거, 막 평화로운 광-, 광경을 보고 디즈니랜드 가서 사진을 몇 방 찍고 왔다. 그것과 이민 생활을 결부시키면 안 된다는 거죠. 예. 하여튼 쉽지가 않아요. 예. 하여튼 그렇다는 거죠. 지금 현재 유로존이 돌아가는 상황 말씀드리는 거고, 이거는 제가 이제 쓱 보다가 그냥 어, 뭐 이, 이런 것도 있나? 그냥 이렇게 쓱 보다 보니까 구글의 씨이오가 인도인인가? 마이크로소프트사의 씨이오가 인도인인가? 어? 지금 현재 상황이 이렇게 됐나요? 제가 이걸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트위터의 씨이오가 인도인인가? 마스터카드가, 마스터카드의 씨이오가 인도인인가? 펩시, 아이비엠, 예, 넷페, 그리고 노키아, 아, 팔로 알토, 뭐 이렇게 쭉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기업들이 쭉 나와 있는데, 제가 그래서 쭉 찾아보니까 진짜 실제로 이렇게 전문 경영인들은 다 인도인들이 다 올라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거대로 인도인이거든요, 이분이. 근데 트위터에 원래 이 창업자가 잭 도시잖아요. 그죠? 근데 그 사람은 전문 경영인한테 이걸 맡기고, 자, 그걸 맡기고 본인은 뭐 블록체인 관련해서 뭐 비트코인 관련해서 뭐 아프리카 대륙에서 사업을 하는지 그건 모르겠지만, 그런 기사가 뭐 후속 기사가 나오긴 하겠지만, 어쨌건 인도 사람을, 예, 여기 뭐 십 년 동안 트위터사에서 엔지니어로 근무를 했었대요, 이분이. 예. 그리고 나서 씨이오 자리에 앉혔다. 이게 이천이십일 년도 십일월 달이거든요.
하여튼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강조해서 영상에서 말씀드리는데 저는 카레를 매일 즐겨 먹진 않아요. 근데 어쨌건 돌아가는 흐름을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지금 현재 상황이 돌아가는 거를. 그리고 여기 보면은 태백 고랭지 배추밭을 가다 폭우, 폭염도 힘든데 병충해까지 배추밭 삼분의 일이 쑥대밭 됐다 뭐 요런 기사가 어, 국내 뉴스에 나왔어요. 근데 이게, 이게 뜻하는 바가 뭘까요? 배추에 국한된 얘기일까요? 이게 한국 농작물에 국한된 얘기일까요? 여기에 폭우가 오고 폭염이 왔으면 그거는 미국에도 중국에도 유럽에도 오세아니아 쪽에도 수확량에 미치는 영향이 분명히 있을 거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삼분의 일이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게 만약에 이천이십이 년에 끝나는 게 아니라 이천이십삼 년, 사 년, 오 년, 육 년, 칠 년 이렇게 하-, 계속해서 매해마다 가면서 수확량이 감소한다. 그러면 가격이 어떻게, 제가 그래서 어저께 꽃게를 제가 그냥 뭐, 예, 가격도 괜찮은 것 같아서 그냥 말씀을 드린 건데 지금 현실을 잘 즐겨야 된다. 코인 투자하는 것도 중요해요. 코인 투자하는 것도 중요한데 너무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 그냥 돈 너무 아껴가지고 막 미래를 준비한다 막 이렇게 하지 마시고 어차피 시간이 걸리는 거 다 알잖아요. 지금보다 조금 더. 그러니까 그 돈 갖다 꽃게 쌀 때는 꽃게 사드시고 뭐 어떤 특정 어떤 뭐 해산물이 싸다 아니면 뭐 뭐가 싸다 무슨 뭐 뭐가 싸다 그러면은 그런 거 사드시고 그냥 주변 분들하고 같이 즐기시는 게 제가 보기에는 좋지 않을까. 지금 이런, 예, 점점 점점 사람 먹고 살기 힘든 시절로 가고 퀄리티도 떨어질 텐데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뭐 이런 얘기들이 있네요. 그래서 제가 부정적인 얘기만 이제 말씀드리는 거 거일 수도 있는데 저는 그냥 흐름을 그냥 말씀드려. 저한테 이제 그러실 거야. 너가 무슨 예언가냐. 근데 이거는 나이가 이제 저 말고도 저보다 이제 연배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 막 오십 대 이상, 육십 대, 칠십 대 되신 분들은 제가 아는 체 안 해도 아마 그분들은 아실 거고 공감 아마 하실 거예요. 저보다 더 많이 아시니까 세상적인 어떤 그런 거에 관해서. 자, 그리고 청소도우미 연봉 일억인데 지원자 없다. 경제 붕괴 경고 뜬 호주. 자, 이거라는 거죠. 예. 이래서 인구의 쪽수가 중요한 거예요. 경제 파이가 사람이 없으면 생산자도, 생산자가 없으면 소비자, 소비자가 있어야 생산이 늘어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응? 아무리 사 차 산업혁명 어쩌고저쩌고 한다고 하더라도 거기까지 가는 데는 분명히 시간차가 있기 때문에 인구 쪽수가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호주가 심각한 인력 가뭄에 허덕이며 호-, 노동시장이 최대 위기에 놓였다. 지금 현재 상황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하여튼 뭐 그렇다는 거죠. 지금 뭐 저 아는 분도 어디서 이제 일을 하는데 사람이 안 구해져요. 사람이 안 구해져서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휴무를 지금 못 가져가고 있다. 이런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예, 지금 현재 상황이 이렇다는 거죠. 그렇다고 뭐 영업 이익, 이익률이 지속적으로 계속 올라가냐? 또 그것도 아니야. 예, 지금 현재 상황이 그렇다는 거죠. 상당히 이제 어, 하기가 어려운 쪽으로 점점 점점 흘러가고 있는 현재의 시점이다. 자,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면서 이번 방송은 마치겠습니다. 어쨌건 구월 이일 날 고용 지표가 과연 어떻게 나올지 거기에 이제 기대를 한번 걸어봐야죠. 그래서 금리가 영 점 오 퍼센트가 발표가 되기를 기대를 하면서 이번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